네, 반갑습니다. 기하 첫 번째 시간이고요. 어, 이 차 곡선 단원에 대한 개념 설명 영상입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포물선에 대한 내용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포물선을 풀기에 앞서서 그 이 차 곡선에는 종류가 어, 네 개 있어요. 원, 그리고 어, 포물선, 그리고 원의 확장된 형태인 타원, 그리고 쌍곡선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고일 때 원은 배웠죠. 그래서 이제 기하 시간에는 요 순서대로 이렇게 배우게 되는데 그 이 차 곡선은 좀 곡선을 어떻게 정의를 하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 뜻을, 뜻, 정의를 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복습할 겸 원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왜 원의 방정식이 그렇게 나왔는지를 이해하면 다른 이 차 곡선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원부터 정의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원. 정확히는 원의 그 테두리, 원주입니다. 원주. 원의 테두리. 원의 테두리의 방정식. 이렇게 알고 있죠. 왜 그렇게 나왔는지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원은 한 점으로부터, 한 점이 중심입니다. 동일한 거리, 같은 거리에 점들의 집합이거든요. 점들의 집합. 이 같은 거리가 반지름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한, 한 점이 있고요. 같은 거리, 요 같은 거리에 있는 무수히 많은 모든 점들 있죠. 모든 점들을 다 이렇게 모아 놓은 게 점들을 쭉 모아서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원이 나와요. 그래서 점들의 집합이라고도 하지만 자취라는 용어도 우리가 사용합니다. 자취. 그래서 관계식을 한번 써볼게요. 여기 한 점을 중심을 A, B라고 하면 반지름을 제가 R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있더라도 항상 이게 R이죠. 그래서 그 임의의 점 있죠. 점. 이 점을 X, Y라고 한다면 어떤 관계식이 성립하냐면 이 중심을 C라고 할까요? 중심을 C라고 하면 C라고 해보면 피씨는 항상 R일 겁니다. 피씨의 길이는 항상 R일 겁니다. 이게 원을 정의하는 식이고 이제 미지수를 넣어서 관계식을 풀어보면 피씨의 길이는 이렇게 되죠. 여기가 임의의 점이 x, y니까 이거고 양변을 제곱함으로써 이제 우리가 고일 때 배웠던 원의 방정식을 얻게 됩니다. 이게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입니다.
그죠? 그리고 중심이 영, 영이면 뭐 당연히 이렇게 써질 거고요. 기본형이요. 그리고 이걸 전개해서 어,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면 음, 뭐 px, qy 이런 형태로 나올 거거든요. 아, 이게 원을 뜻합니다. 일반형이요. 그래서 이런, 이런 걸 가지고 뭐 직선과의 위치관계도 구해봤고 뭐 거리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풀었었죠. 그래서 이 정의 있죠. 정의, 정의. 이 정의를 좀 잘 알아두는 게 이 차 곡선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포물선은 음, 이 차 곡선은 정의를 이용하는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뜻을 알아야 됩니다. 포물선이 그냥 이렇게 생긴 게 포물선이 아니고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요. 한 점이 있고 요거를 나중에 초점이라고 부릅니다. 한 점이 있고 그리고 한 직선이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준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포물선은 뭐냐면 어떤 점에서 한 점까지의 거리랑 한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입니다. 다시요. 어떤 점으로부터 한 점까지의 거리랑 한 직선까지의 거리. 어, 이렇게 쓰는 게 좋겠다. 이렇게 같아지는 점들의 이 이렇게 되는 점들의 자취를 포물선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처음 보는 분들은 이게 뭐 이게 뭔 소리야 할 텐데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좌표가 있고요. 여기에 제가 굵게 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요거를 준선이라고 합니다. 준선. 그리고 여기 점을 하나 찍겠습니다. 초점, 포커스, 네, F라고 찍으면 제가 포물선을 그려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포물선을 그려보면 이 차 함수도 포물선의 일종은 맞습니다. 근데 기하에서는 이제 관점이 좀 다릅니다. 여기 점에서 보면 이 어때요? 이 거리랑 이 거리가 정확하진 않지만 같아 보입니까? 이렇게 여기서도 이 거리랑 거리가 같아 보이죠? 이렇게 같아 보이죠? 요쯤은 어떨까요? 정확하진 않지만 같은 것 같죠? 그래서 다시요. 이 점에서 요 거리, 요 거리랑 요 거리랑 요 거리가 같게 되는 점들을 다 모아서 찍어 봤더니 이런 형태로 나타났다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거를 이제 식으로 표현해 볼 거예요.
자, 대부분의 책에서 여기를 p, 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같은 거리니까 x는 마이너스 p라고 표현이 되겠죠. 제가 요 포물선 위에 임의의 점을 x, y라고 하겠습니다. 원 푸는 거랑 비슷해요. 자, 거리라 하면 최단 거리니까 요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거리는 표현해보면 x 플러스 p입니다. x 플러스 p 맞죠? 혹시 모르니까 절대값 할게요. 이거랑 이거랑 뭐가 같아야 돼요? 요 피에프 맞죠? 여기를 h라고 하면 피에이치와 피에프가 같아야 되겠죠. 피에프는 루트 이렇게 되죠. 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요거를 양변을 제곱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곱하면서 바로 전개할게요. 양변의 대부분의 항이 지워집니다. 정리하면 y제곱은 사 피엑스라는 식을 얻는데 이게 포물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입니다. 이렇게 생긴 포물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같은 방식으로 여기에 준선을 긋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초점을 찍고 같은 방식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포물선이 우리가 익숙한 그 이차함수 형태의 포물선이 그려지는데 마찬가지로 이 거리와 이 거리가 같다고 하면 여기는 영, 마이너스 p고 여기는 p, 영이죠. 여기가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영, p고 여기는 y는 마이너스 p입니다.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계산하면 y 플러스 p는 루트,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정리하면 x제곱은 사 피와이 이렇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으면 y제곱은 사 피엑스, 이렇게 생겼으면 x제곱은 사 피와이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당연히 포물선은 평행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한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포물선에 두 가지 형태가 있었죠. 이렇게 L이 있고 이렇게 생기면 여기가 P, 영 초점, x제곱은 아 y제곱은 사 피엑스. 여기에는 어, 일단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 초점, 초점은 p, 영입니다. 준선, 준선.
준선, 요 선이 있습니다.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은 거였죠. 준선은 x는 마이너스 p. 그렇죠? 그리고 여기 꼭지점 있습니다. 꼭지점. 지금 아무런 이동도 했지 않기 때문에 꼭지점이 p, 아, 영 콤마 영입니다. 그리고 축. 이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대칭축이죠. 이 축, 축. 축의 방정식은 현재는 뭐 y는 영이겠네요. 맞죠? 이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긴 포물선에 대해서도 똑같은 얘기를 할 수 있고, 여기가 p라고 해보면 초점 영 콤마 p고요. 아, 식부터. 식은 x제곱은 사 피와이. 초점 영 콤마 p고 준선 y는 마이너스 p죠. 이때는 y는 마이너스 p. 역시 꼭지점은 영 콤마 영이고 이거는 축 x는 영입니다. 그 우리는 이 형태 아직은 익숙하죠. y는 에이엑스 제곱. 넘겨보면 그 형태가 맞죠. 근데 기하에서는 이렇게 봅니다. 관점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 이차함수 풀 때는 준선 긋고 푼 적도 없고 초점 찍은 적도 없죠. 근데 기하는 조금 다른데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니까 아, 풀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맞죠? 그리고 이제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뭐 그 고일 때 배운 거랑 똑같습니다. X축으로 뭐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이 여러 가지 요소들이 다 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초점, 준선, 꼭지점, 축 전부 다 모두 함께 이동한다는 사실 알겠죠? 음. 요게 좀 번거롭지만 어쨌든 막, 막 이동한 걸 가지고 복잡하게 묻진 않거든요. 어쨌든 이동되면 모든 게 다 따라 움직인다. 요거를 좀 알아둬야겠고, 음, 이제 포물선의 특징을 보면 아까 원 있죠. 원은 일반형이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근데 포물선은요. 그러니까 이 차 곡선 중에 포물선 형태는 어, y가 이 차면 x는 이 차가 아니에요. 맞죠? 그리고 x가 이것도 써보면 이동된 걸 쓰더라도 뭐 이런 형태일 거거든요. 그러면 전개를 해보면 x는 이 차지만 y는 일 차입니다. 그래서 포물선의 형태를 보면 두 가지 형태인데 어, 어쨌든 이 차식이 있습니다. y제곱 그리고 x, y 항은 없어요. 이런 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문자에 대해서 일 차식 이렇게 생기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일반형은. 맞죠? 이 식은 이렇게 생긴 거, 왼쪽으로. 아니, 이 식은 이렇게 생긴 거. 맞죠? 당연히 이제 왼쪽으로 그려질 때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겠죠. 맞죠? 그거는 P의 부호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포물선은 음, 이렇게 있으면 초점이 이쪽에 있을 거고 준선이 이쪽에 있을 겁니다. 초점이 이쪽에 있을 거고 준선이 이쪽에 있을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가 포물선에 대한 내용이고 포물선의 정의에 대한 내용이죠. 맞죠? 그리고 타원이랑 쌍곡선도 있는데 호흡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기하는 포물선, 타원, 쌍곡선을 따로따로 따로 분리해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물선의 특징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이거는 뭐 수학책에는 거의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 알아두면 좋으니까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그 포물선을 보면 그 포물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초점이 있죠. 음, 그래서 그 어, 전, 전구 같은 거 보면 이 커버가 포물선 형태로 된 게 많은데 왜 그러냐면 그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를 포물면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반사판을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포물선 요렇게, 요렇게 평행하게 빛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가정을 하면요. 포물면에 들어온 빛은 항상 초점을 이렇게 지나게 됩니다. 무조건 초점을 지나요. 그러니까 모든 평행하게 입사한 빛이 초점으로 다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안테나 같은 데 많이 쓰거든요. 안테나. 왜냐하면 이 전파가 이렇게 오면 다 초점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증폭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반대로 여기에 이렇게 광원을 설치하게 되면, 빛, 전구 같은 걸 설치하게 되면 빛은 사방으로 퍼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사방으로 퍼진 모든 빛이 여기를 막고, 다시 말해서 여기에 빛이 이렇게 사방으로 퍼지면 흩어지잖아요. 근데 이거를 밖으로 일직선상으로 뿜어냅니다. 그래서 자동차 같은 거 전구 보면 그 뒤에 반사판이 이렇게 옛날 자동차에는 다 있는데, 전구 하나, 별로 밝지도 않은 전구 하나를 탁 넣었는데 그 빛이 모두 한 방향으로 나, 나가기 때문에 되게 밝, 밝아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포물선의 특징인데 수평, 평행하게 입사한 빛들은 초점으로 모인다. 반대로 초점에서 나간 거는 전부 다 앞으로 평행하게 뻗어나간다. 그냥 요거 포물선에 관련된 상식으로 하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포물선은 요렇게 마치고 다음 강의에서 바로 이어서 타원 설명하겠습니다.